야, 폼 잡지 마. 십이 대 십, 내가 이기는 거야. 우와! 하하, 뭐야 그건? 뭐 그런 걸 쓰고 있어?
안녕하세요.
뭘 맨날 안녕하세요야 맨날. 어색한 그 인사는 언제 끝낼 거야? 안견에 습기나 닦어, 습기나. 진짜 습하게 생겨갖고 진짜 짜증나네. 오늘 또 무슨 대결을 하려고 이런 데를. 뭐 취조실이야? 누구 잘못했어? 이거 뭐야? 이거 새총 아니야? 아, 사람 먼저 맞춰서 이긴 사람.
오늘은 사격 대결 하실 거예요.
사격? 그러니까 이걸로 총을 이겨라고. 이걸로 총 이긴 사람 봤어? 영화에서도 없어 이거는.
억지라고 생각하세요.
당연히 억지지. 아니 생각을 해봐. 람보도 못 이길걸 아마?
오늘 대결 상대를 특수요원으로 모셔봤어요. 국가에서 아주 비밀스럽게 행동하셨던 특수요원 등장해주세요.
아이 뭐야. 피디가 특수요원이야?
네, 저 공익 출신입니다.
근데 고글이 늘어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, 고글이 아 이게 습기가 계속 차네요.
그 고글 좀 닦어.
보기보다 되게 민첩하시고 시력이 되게 뛰어나셔서 시력 이 점 영이세요.
아 그래? 어 진짜로?
네.
아, 자꾸 앞이 잘 안 보인.
스키장 비슷하겠네 안 보이는 건. 그래서 대결 어떻게 할 건데 이걸로? 그냥 이겼다고 쳐. 내가 벌칙할게 그냥. 이걸 어떻게 이겨? 그리고 또 이런 딱 스타일이 스나이퍼 스타일이야. 가만히 한 자리에서 한 이십사 시간 대기하다가 총 한 방 쏘고. 봐봐, 칼로리 소비가 안 되는 몸이잖아.
그게 무슨 <laughs>
거기서 움직이면 안 되거든? 그러니까 먹고 햄버거 먹고 콜라 마시고 이러다가 그냥 어 이십사 시간 뒤에 오니까 어 왜 이래 이거. 이런 써가지고 이거.
네, 네,
앞에 보여?
네, 보입니다.
아 보이는구만.
핸디캡까지 받으셨으니 이제 본격적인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좋아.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지? 배 때리면 돼, 배?
아니, <laughs> 배를 왜 때려요?
아니, 배가 많이 나와갖고 들어가게 하려고.
일단은 안전에 유의하셔야 되니까 일단은 안전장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
음. 음. 음.
안전장치 하셨으니까 그러고 이제 사격에 임하시면 돼요.
음. 음.
저기 옆에 보시면은 그 예, 캔이 있거든요.
캔, 캔. 음.
총 서로 열 발씩 쏘셔가지고
열 발. 어. 한 발 한 발 아니면 열 발, 열 발.
번갈아 가시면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쏘실 거고 열 발 많이 맞추는 사람이 오늘의 승자예요.
어? 어. 그럼 저거를 맞췄는데 쓰러트려야지만 성공이 아니면, 어?
소리가 나면 성공입니다.
소리가 나면 넘어뜨리는 걸로 안 하고?
네, 깡 소리. 넘어뜨리기에는 약간 저 비비탄 총 파워가 약하기 때문에, 아니 그거는 저희가 좀 <laughs> 아니 갑자기 머리 쓰시면 안 되고요.
그러니까 넘어뜨리자는 거지. 응? 야, 아, 자, 때리면 안 돼.
아니 왜, 왜 때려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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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 안 돼요.
계속 얘가 쳐다봐, 나를. 안 돼, 얘 쳐다보더라, 자꾸 나를. 이거 봐, 계속 쳐다보잖아. 아니, 핸디캡을 줬으면 좀 제대로 주라고. 이게, 이게 말이 되냐고. 처음부터 말이 안 되지. 저 캔을 넘어뜨리면 이 점 주는 거야.
근데 총알이 뭔지 알고 계세요?
비비탄으로 이렇게 하는 거야?
네, 비비탄으로 넘어뜨릴 수 있으세요? 넘어뜨리면 이 점, 이 점 드릴게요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은 열 발 중에 만약에 열 발 다 넘어뜨리면 이십 점인 거지.
네, 그쵸.
오케이. 시작하자고, 시작하자고. 좋았어.
<laughs> 저 조준하지 마시고. 먼저 쏠게요.
아니, 앞이 잘 안 보여가지고.
어? 내가 너무 흥분했어. 너무 흥분했어. 내가 안 되겠어. 다시, 다시. 아, 자꾸 앞으로 와.
어? 일 점.
첫 번째 일부러 안 맞힌 거지, 그럼.
아니, 고글 벗으니까 잘 보이네요.
어, 이상하다, 이거. 곡을 수거해야 돼. 곡을 수거해야 돼. 반칙이야. 아.
어! 오! 이 점. 오!
어, 넘어지면 이 점이에요?
야, 진짜 졸라 얄밉다. 아니, 밑에를 맞추면 어떡해. 캔 넘어지게. 자, 보여줄게, 이제부터. 아, 자꾸 오른쪽으로 나가지? 또 밑에 맞히려고 밑에 사주하네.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얘기했지. 방금 밑으로 조정하더라고. <laughs> 넘어뜨리려고. 어, 왜 이러지? 아, 자꾸 앞으로 와.
이제 여섯 발째예요.
여섯 발째라고?
네. 와우!
야, 폼 잡지 마, 이. 와, 이 정상적인 새총 좀 갖고 와. 좀 정상적인 새총을 좀. 아니, 소리 내지 말고 빨리. 맞췄어?
네, 맞췄어요.
짜증나, 나 짜증나. 씨. 퍼펙트 하잖아, 퍼펙트 하잖아. 이제, 이제 딱 감을 잡았어.
팔 대 이.
내가 아까 배 한 대 친다 그랬지?
저 이미 끝났는데요, 게임이? 꼴등 게임인데?
응.
관장님 여기서 잠깐 얘기 좀 한번 하고 갈게요.
그래, 회 한번 해, 지금.
지금 세 발의 기회가 남았거든요. 한 발당 오 점씩 드릴게요.
한 발당 오 점씩 넘어뜨리면.
네, 넘어뜨리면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감사드려요. 민영이 형. 민영이 형 감사드려요.
아, 예.
딸랑딸랑. 그렇게 해서라도 이겨야죠. 내가 감 잡았다고 얘기했잖아.
팔 대 칠이에요.
약속 지켜야 돼 했어, 분명히.
특수요원님 넘어뜨려야 돼요.
긴장했어, 긴장했어, 보니까.
아! 아!
오, 일 점, 아, 일 점이야, 뭐. 구 대 칠. 어! 아, 요만큼 비켜놨어, 요만큼.
한 번씩 남은 거예요?
네, 한 발씩 남았어요, 한 발씩.
지금 구 대 칠?
예, 구 대 칠이에요.
잠깐만, 넘어뜨리면 십일 점,
넘어뜨리면 십일 점. 관장님이 넘어뜨리시면은 십이 점.
십이 점.
네.
대박이다, 이거. 오, 갑자기 소름 돋았어. 짜릿한데? 넘어뜨려봐, 그래. 한번 해보자.
나이스!
십일 대 칠이요.
십일 대 칠이지. 그럼 내가 이걸 넘어뜨리면 십이 대 십이 대 십, 내가 이기는 거야?
아, 제발.
와.
아, 옆에서 기도해, 빨리. 빨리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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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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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예! 와! 어, 봤지? 오, 예! 어, 짜릿한데?
이거 어떻게 맞춰요?
야, 이겼어.
어, 메인 피디님 털 밀어야겠는데.
<laughs> 마스크가 좀 작아진 것 같아.
아, 예, 얼굴 커졌어요.
어? 누가 밖에서 또 졌다고 때린 거 아니지? 그럼 오늘 벌칙이 뭡니까? 야, 이거 그냥, 아, 내가 질걸. 이 건강 진짜 좋거든. 이거 봐봐. 아, 이거였으면 나 졌을 거야.
아, 근데 벌칙은 아무래도 저희 메인 피디님께서.
어? 메인? 메인 피디가 와야지. 그지? 뭐가, 뭐가 잘못했지? 가, 잘했어. 수고했어. 빨리 와, 빨리 와. 메인 피디가 와야지. 응. 메인 피디가 와야지. 아니, 딱 발이 딱 사이즈가 맞는데.
아니, 근데 제가 진짜 이거 못 걸어 다녀요.
진짜, 어이, 건강해지겠다. 건강해지겠어. 그렇지, 그렇지.
아,
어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자, 어.
아, 아, 진짜 너무 아픈데. 아, 잠깐만.
그렇지.
아, 아.
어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참, 아, 일어나. 어, 일어나. 아니, 일어나, 일어나. 어, 그렇지, 그렇지. 빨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빨리 가, 빨리 와. 빨리. 그렇지. 다 했어, 이제. 어, 됐어. 어, 잘했어. 이거 봐, 혈관도, 어, 혈색이 너무 좋아졌네. 야, 근데, 아니, 이런 고급 스튜디오 와가지고 꼭 이런 걸 했어야 돼? 이런 걸? 지느라 수고했어. 난 가볼게. 이겼으니까. 안녕. 뭐야, 얘. 발바닥에도 살찐 거야?